우리가 생각하는 스마트한 도시는 편리한 생활 환경을 넘어 시민 모두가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시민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도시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스마트시티 사업들은 비장애인을 중심으로 설계되고 있으며 특히 교통약자를 배려한 스마트시티 서비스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인구의 약 이십팔 점 삼 퍼센트가 교통약자이며 그중 부산 동구의 교통약자 비율은 삼십육 점 오 퍼센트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지대, 좁은 골목, 많은 계단으로 교통약자의 이동권 확보를 위한 대책이 시급한 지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상버스, 특별교통수단 추가 등 물리적 환경의 지속적 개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통약자 이동 편의는 미흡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존의 교통환경 서비스를 재정비하고 교통약자의 원활한 교통환경 구축을 위해 배리어 프리 스마트 솔루션을 도입하였습니다. 배리어 프리 내비게이션은 내비게이션 어플리케이션과 지능형 길 안내 키오스크를 통해 지하철 및 공공시설 등의 실내 공간에서 교통약자의 이동 경로 및 환승 경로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주요 지점에 설치된 실내 위치 계측 장비와 디지털 트윈 기반 쓰리디 맵을 바탕으로 실시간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며 에이아이 음성인식 및 안내를 통해 길 안내를 도와줍니다. 배리어 프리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여 목적지를 설정하고 현 위치를 기반으로 사용자의 보행 환경에 맞는 경로를 안내합니다. 또한 스마트폰이 없더라도 주요 거점에 설치된 지능형 키오스크를 통해 길 안내 및 부산역 인근 교통정보 및 기타 공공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배리어 프리 스테이션은 대중교통이 진입하기 어렵거나 교통시설이 미비한 지역과 주요 교통의 요충지를 대상으로 설치되어 운영되고 있으며 교통정보 안내 및 편의시설을 갖춘 정류장이자 승차 공유 차량, 버스, 특별교통수단 등 다양한 교통수단의 이동 거점으로 이동이 불편한 교통약자에게 다양한 편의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단순 정류장의 역할에서 벗어나 하나의 스마트한 공간으로 디지털 사이니지를 통해 다양한 정보 제공과 동시에 승차 공유 차량 및 버스 출발 도착 정보를 안내합니다. 배리어 프리 승차 공유 플랫폼은 불편한 배차 시스템, 제한적인 교통 서비스 등 교통약자의 이동수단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도입된 서비스입니다. 이용자는 어플을 통해 간단한 인증 후 공유 차량 매칭이 가능하며 인공지능 알고리즘 기반의 배차 시스템을 통해 출발지, 도착지까지의 최적의 경로를 탐색해 차량을 매칭합니다.
또한 비에프디알티 서비스, 택시 동승 서비스 등 다양한 교통수단을 제공하여 특별 교통수단의 양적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시민과의 소통이 있었습니다. 시민들로부터 얻어진 값진 피드백과 본사업 기획연구회와 신규과제 발굴위원회 운영을 통해 지속가능한 무장애 교통서비스 확산을 위한 초석을 다지고자 합니다. 나아가 barrier free 스마트 솔루션의 패키지화를 통해 교통약자 이동수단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유사 교통 환경을 보유하고 있는 타 지자체 및 사회적 약자 친화적인 유럽 시장 등 세계 각지 스마트 도시에 수출하고자 합니다.
정확하게 길을 안내해 주는 거에 대해서 가장 좋은 정보라고 그 느꼈고요.
어디든 갈 수 있다라는 일단 그 확신이 있으니까 그게 제일 편하죠.
교통 약자를 위해서 따로 마련되어 있는 건물 안에서 차량을 기다릴 수 있다는 점이 일단 좋았고요.
바로 제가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동구 지역만 이동 약자들이 편리하게 다닐 수 있도록 이런 배리어 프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부산 전역뿐 아니라 또 우리나라 전역 모든 곳이 누구나 가기 편리한 그러한 곳이 될 수 있도록.
이번 사업을 계기로 해서 지자체와 우리 시민들 모두가 교통약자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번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나 편리하고 공감할 수 있는 무장애 스마트시티 교통환경 혁신. 부산시가 이끌어가겠습니다.
눈부신 바다가 아름다운 광안리 스마트타운의 매력.
Look now, here's a little list I made for you, if you care.
즐길 거리가 너무너무 많은 광안리 해수욕장.
Things that I don't really need, so you don't have to give me every single thing. If I get that one thing that's on top, on top of my wish list that I made today, on top of my wish list.
걷다 보면 바로 이곳이 인생 포토존.
In case that you missed it, hear what I say.
스마트타운 어디서든 데이터 걱정 없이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공 와이파이. 음성 안내와 씨씨티비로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스마트 횡단보도.
Say, look now, I believe it's time for something nice coming my way.
배터리가 없을 땐 스마트 벤치에서 바다를 보면서 무선 충전.
Single thing.
If I get that one thing that's on top, on top of my wish list that I made today, on top of my wish list from yesterday, in case that you
오래된 빵집들이 많기로 유명한 남천동의 빵천동거리. 곳곳에 숨어있는 빵집들도 둘러보고 에이알 보물찾기로 쿠폰 모아 할인도 받자.
I have been wondering, do wishes come true?
스마트 미디어월에서 낚시게임도 하고 궁금한 어종도 찾아봐요.
We need a list when you shop to see what I put on top, on top of my wish list that I made today. On top of my
모바일 앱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이벤트도 가능하답니다.
in case that you missed it, hear what I say. It's what I wish, it's on my list, on top of my wish list.
싱싱한 물고기도 구경하고 마음에 드는 회도 골라 먹을 수 있는 민락 횟집거리.
On top of my wish list that I made today. On top of my wish list.
근사한 광안대교도 보고 맛있는 회도 먹고 광안리 스마트타운에서는 매일매일 신나는 축제. 매력이 가득한 광안리 스마트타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너네들은 맨날 부산 온다 온다 말만 하고 이제 오면 어떡하냐? 나 잊은 줄 알았다.
야, 우리가 설마 독수리 오형제 잊을 리가 있겠냐?
야, 근데 부산 너무 크고 넓어서 나도 길 잃을 것 같은데. 너 혼자 다닐 때 안 불편해?
야, 내가 혼자 가도 너네보다 빨리 갈걸? 내가 까리한 거 보여줄까? 좋아, 이대로 쭉 앞으로 가면 돼. 짜잔! 이게 바로 배리어 프리 키오스크라는 거야. 부산에만 있는 거다.
와, 이거 장애인이나 비장애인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응, 당연하지. 잘 봐. 이렇게 음성 안내 버튼을 누르면 메뉴를 말해줘.
키오스크 간편 사용 안내를 언제든지 X 모양의
그리고 이 키패드에다가 메뉴를 입력하면 우리가 갈 데를 갈 수가 있지.
나도 한번 해볼래.
와, 이거 수어 영상도 나오네. 영어, 중국어, 일본어도 나오고.
그리고 더 대박인 건 버스 정보도 알려준다는 거.
헐, 완전 까리한데.
<laughs>
어? 우리 탈 버스도 곧 오네? 빨리 올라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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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진짜 시원하다. 아, 무슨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좋아?
이게 Barrier Free Station 아이가.
오. 어? 우리 아까 키오스크에서 본 버스 정보도 다 뜨네?
마, 이게 바로 부산이다. 어, 버스 왔다. 가자.
여기가 바로 부산에서 조성 중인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야. 사 차 산업혁명의 첨단 기술이 적용된 미래도시를 만들고 있는 아주 멋진 곳이지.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서도 헬스케어 장비를 통해 운동 처방이 가능해지고 로봇이 전해주는 택배를 받을 수도 있어. 그리고 에이알 기술을 활용한 교육, 쇼핑 등 서비스도 가능해질 거야. 또한 사물 인터넷 기술을 활용하여 화재, 홍수, 사고 등을 사전에 예측할 수 있는 안전한 도시로 거듭나고 신재생에너지를 도입하여 백 퍼센트 에너지 자립 도시로 조성될 거야. 올해 말에 처음으로 입주하는 주거단지로서 스마트 빌리지가 있는데 오십육 세대가 거주하면서 체험단 역할을 하게 될 거고 여기에는 시범도시에 적용될 서비스가 똑같이 구현될 거야. 부산에서 그려나가는 미래도시의 모습. <laughs> 정말 기대된다.
눈부신 바다가 아름다운 광안리 스마트타운의 매력. 즐길 거리가 너무너무 많은 광안리 해수욕장. 걷다 보면 바로 이곳이 인생 포토존. 스마트타운 어디서든 데이터 걱정 없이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공 와이파이. 음성 안내와 씨씨티비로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스마트 횡단보도.
It's time for something nice coming my way.
배터리가 없을 땐 스마트 벤치에서 바다를 보면서 무선 충전.
Single thing. If I get that one thing that's on top, on top of my wish list that I made today, on top of my wish list from yesterday, in case that you
오래된 빵집들이 많기로 유명한 남천동의 빵천동거리.
it's what
곳곳에 숨어있는 빵집들도 둘러보고 에이알 보물찾기로 쿠폰 모아 할인 후 받자.
I have been wondering, do wishes come true?
스마트 미디어월에서 낚시게임도 하고 궁금한 어종도 찾아봐요.
We need a list when you shop to see what I put on top, on top of my wish list that I made today. On top of my
모바일 앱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이벤트도 가능하답니다.
in case that you missed it, hear what I say. It's what I wish, it's on my list, on top of my wish list.
싱싱한 물고기도 구경하고 마음에 드는 회도 골라 먹을 수 있는 민락 횟집거리.
On top of my wish list that I made today. On top of my wish list
근사한 광안대교도 보고 맛있는 회도 먹고.
in case that you missed it, hear what I say.
광안리 스마트타운에서는 매일매일 신나는 축제. 매력이 가득한 광안리 스마트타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